작가는 과거 문인화에서 취할 수 있는 다양한 형상과 주제를 자기화하는 창작 태도를 보이고 있다. 과거 문인화가들은 이른바 사군자로 알려진 매난국죽을 기본 화목으로 삼아 창작하곤 했는데 작가의 대나무는 대부분 곧게 뻗어 하늘로 치켜 올라간 이른바 대나무 능운의 기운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작가는 여러 작품에서 양안격수 기법을 통해 화폭을 삼 단으로 분할한 예찬의 화풍을 취하고 아울러 무인의 공정을 통해 예찬이 지향한 일지청어하고 청정한 삶을 화폭에 담고 있다. 그런데 예찬과 다른 점은 공정의 다양한 대나무를 그려 넣어 은일 지향적 삶을 사는 은사의 탈속과 거속 경향을 더욱 뚜렷하게 부각시키고 있다는 것이다. 전기 등 많은 화가들이 예찬의 양안격수 기법을 통해 작품에 임한 적은 있지만 공정의 대나무를 함께 그린 것은 작가의 신발상에 해당한다. 과거 기교 운용을 통한 사물의 닮음과 작가가 지향하는 예술 정신 가운데 어떤 것에 중점을 두느냐 하는 것과 관련된 논의는 이제 닮지 않음에 닮음나는 관념으로 정착되었다. 불사지사에서 불사는 신사적 요소로서 작가의 학문을 기반으로 한 예술 창작 역량이고 사는 기교 운용과 관련된 재능에 해당한다. 작가가 예찬 화풍을 취하되 대나무를 통해 새로운 화격을 창안한 것은 작가의 학문적 역량과 무관하지 않다고 본다. 이제 작가는 사군자 및 산수라는 제한된 소재를 어떤 내용과 주제를 통해 조합하고 융합하느냐에 따라 우리 곁에서 멀어졌던 문인화도 오늘날 우리 곁에서 얼마든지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현대인의 삶과 관련하여 근대 규율 사회에서 벗어나 자본에 의해 움직이는 성과사회 혹은 뛰어난 능력이 도리어 자기 착취를 하게 한다는 피로사회로 규정하는 경우가 있다. 심원 소요와 은희를 주제로 한 많은 작품들이 감상자로 하여금 잠시나마 선율을 꿈꾸게 한다는 점에서 작품들이 갖는 현재적 의미를 찾을 수 있다. 동시에 와간하면서 한 작품씩 독화하는 것을 통해 작품에서 풍겨오는 향기의 울림을 듣는 재미를 주는 이번 전시는 이 시대에 맞는 신문인화의 한 전형을 보여주는데 성공했다고 할 수 있다.